아, 여기구나. 이건 되게 이름이 큰 집이네.
여기 대표 메뉴가 뭡니까, 사장님?
저희요, 설렁탕하고 갈비탕입니다. 저희가
나.
아, 아,
설렁탕도 직접 여기서 봐가지고 하기 때문에 어르신들 병원 엄- 부모님들 계시면은 그리고 가지고 많이 포장해 가세요.
음, 네.
이제 진하고 고소하고 담백하고.
예.
초상권 없으시죠?
네. 네?
초상권 없으시죠?
아, 초상권 없습니다. 근데 저희 여기 여- 영업사원 있습니다.
<laughs> 막 찍어야겠다.
여, 여기.
유튜버예요, 유튜버. 유명 유튜버인데?
아, 왜 이래. 창피해요.
서울촌놈
아, 삼겹살. 오케이. 오, 삼겹살 두툼하네, 아주 그냥. 음. 이 삼겹살에 무늬가 있어요. 우와.
칼집을 내셨네.
음.
그래요? 저는 순창에서 냉동 고기를 본 적이 없는데요.
아, 여기 시골이구나, 맞다.
냉동은 맛이 없어서 살아남지 못하지 않아요?
많아요, 시골. 아니, 저기 서울은.
저 오늘 여기서 점심, 간식, 저녁을 다 먹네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laughs> 네.
와. 얼마나 맛있는지 기대되는데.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하루 종일 여기서 끼니 해결했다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이거 뭐, 뭐 제가 맨날 하는 일이라.
제가 빨리 정착을 해서 정식으로 힘이 내드려야 되는데.
하고 싶으시면 큰 집으로 오십시오. <laughs> 아, 못 가요? 아, 날인가 봐. 예, 예,
아,
힘 있는 사람이랑 먹든 힘 없는 사람이랑 먹든
아. 그 가, 어미가 없어. 세 개밖에 없어.
누군가 데리고 가겠죠.
어. 나 아까 정말 데리고 오려고. 이거 묵은지인가 봐.
아, 그래요? 그럼 혼자 오세요.
와, 묵은지, 무슨 묵은지.
어, 그래요.
이게 묵은지 맞네.
아, 그래요? 아이고, 일 시켜놓고 오는겨? 아, 알았어요.
음. 맛있네.
어, 김치하고 같이 드셨어요?
네, 맛있네.
김치 좀 구울까요? 구워요, 그러면 여기다가.
역시 묵은지. 와.
묵은지예요, 이거? 좀 또 구워야지, 우리가. 기름 살짝 묻혀가지고 구워야지. 김치를 구워.
제, 이 모습이 안타깝다는 거야. 이 모습이.
행정이 바꿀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죠. 하지만 행정을 움직일 수, 있- 움직이는 거는 시민사회의 조직된 힘이라는 거죠.
음. 그죠? 근데
우리 시민사회가 일상 이게 각성하지 않고서는 바뀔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 결국에는 똑같은 얘기예요. 정치랑 똑같은 거야. 정치도 결국에는 시민들이 얼마나 참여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시골의 행정도 주민들이 군수나 공무원들을 왕처럼 신하처럼 떠받들면 안 된다는 거지.
그죠? 예.
군수님 뭐 앞에 계시면 만세 부르고 난리 났더만.
아, 근데 하여간
어때? 얘기를 해요?
삼겹살 완전 맛있어요.
맛이 괜찮으세요?
완전 맛있어요, 삼겹살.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묵은지, 묵은지도 완전 맛있어요, 묵은지.
어디, 어디서 왔습니까, 고기가?
저, 예, 저희가 직접 농사져서 저희 어머님이 집 농사진 거 직접 그래서 담아서 넣은 거라서 맛있을 겁니다.
완전 맛있어. 우와, 완전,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최고, 최고,
<laughs>
감사합니다.
최고. 조금 방송을 아시네.
많이 해보셨네.
네, 방송을 아시네.
저희 어머니
어디에 올라가요?
아 유튜브 하세요.
아,
채널이 있어요.
근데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
아, 채널에 있어요?
제가 벌써 두 번이나 나갔어요.
아, 그래요?
먹방으로.
뭐, 뭐.
음.
아, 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크게 해가지고.
얼음 넣어서 한다 그러면 괜찮지.
네, 얼음 넣어가지고.
근데 음.
아니, 딸기 주스도 좋은데, 그래도 커피가 기본으로 또 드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음. 음. 그죠? 뭐 근데 음, 오케이 오케이.
예.
와, 이분 고기 잘 구우시네. 이분,
나보다 더 잘하지. 해보신.
분기가 있네, 분기가.
가만 있어봐. 이분 저기 사업을 많이 해보셨어.
이게를 정말
어,
이 세부에서 여행, 현지 여행사를 하셨던 분이에요.
우와, 진짜요? 어쩐지. 고기도 잘 구우시네, 진짜.
아미 농장이에요.
아미 농장?
네, 아미.
아미? 에이엠아이?
거기 아미산이, 아미산이 있어요.
네, 에이엠아이.
거기 금가에 아미산.
알아요, 알아요. 봤어요. 거기 아미가 진짜 이쁘더라.
거기 아미.
네, 이뻐요.
예.
아미는 그럼 혹시 비티에스 그걸 따라한 거 아니야? 비티에스가 따라한 거야?
아우, 썰러.
그 사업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축제 마을.
학교 가는 것 같더라고.
예.
음.
컨설팅 뭐 조- 음.
다닐 때. 이제 회사 선배들이 이제 정년이 정말 한 사람, 어, 어떤 사람은 원룸을 짓고, 예?
음.
어떤 사람은
음.
아, 하고 이제 지금 박사 과정을 하고 있. 근데 하여간 오늘도 사실 이제 두 시까지 또 그래가지고 그래도 같이 할 만하다.
이실 거라고는 저는 항상 생각해요.
고맙습니다.
엄마야,
이거 뭐예요?
근데 이게 뭐예요, 근데?
빙어.
빙어?
네.
우와.
튀김이에요. 어, 예, 그래갖고 잡으셔갖고 냉동실 넣어놨다가
우와. 서비스까지 주시는 우리 사장님.
그럼 소주 한 병 더 주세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네, 소주 한 병.
네.
잘 먹을게요.
서울 촌놈이세요?
아.
이거가 지금 원래 겨울에 이거 철인데.
오, 구독자 천 명 넘어.
오케이, 오케이. 어.
고기도 오 인분.
죄송합니다. 저는
아, 아니.
한, 한 열 명 될 줄 알았어. <laughs> 저는 카페를 네, 그렇게 한번 그렇게 키운 사람이거든요.
근데 제... 아, 예, 카페. 우와, 역시.
그러니까 늘어날 때 미친 듯이 늘어나요.
음. 맞죠.
그러니까 삼천 명에서 삼만 명이 하루 만에 돼.
근데 왜 저는 거북이처럼 늘어날까요? <laughs>
아니, 그게 안 터져서 그래. 안 터져서. 어디선가 터져요. 하다 보면, 열심히 하다 보면, 저는 모르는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하다 보면 뭐 이상한 데서 그 저는 그
저는, 아, 안 터져요, 아직은. 음. 음. 음.
아, 티비요?
그 컬투
어어어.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이거.
왜 나왔어?
안녕 안녕하세요를 나가가지고 여행하는 거를 얘기하는데 그런 장소가 어디
네. 어.
삼겹살집에서 빙어를 먹다니.
있냐 물어본 거야.
어.
근데 거기서
어.
음.
얘기를 딱 해버려. 그래가지고 그 며칠 내에 들어오는 인원이.
네, 맛있게 잘 먹었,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 다음에 오면 알려드릴게요. 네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네. 네. 오, 비 안 온다.